누구랑 보는 거는 좋은 사람하고 봐야죠.
문이 한답이네요.
아, 그게 뭐 근데 어쨌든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드라마가 기본적으로 재밌고 또 워낙 진짜 액션을 잘 만드시고 좋아하시고 거기에다가 또 우리나라의 최고의 그 무술 감독이신 그 정동훈 감독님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드라마도 재밌고 또 액션도 너무 좋은 화려한 액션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보시면 예.
예. 스트레스를 다 날려버릴 수 있, 있을 것 같은, 예.
야, 그런 부분도 있잖아요, 되게.
그렇죠.
예.
아, 감독님 만족하십니까? 영화 편집본 딱 보시고.
저는 오늘 밤에도 또 사운드 믹싱 수정하러 가요. 이거 끝나고. 그러니까 항상 항상 뭐 아, 조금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뭐 이런 게 있는데 오늘 이 자리 와서 제가 되게 감사했던 것은 그 극장 뒤쪽에서 제가 여러분들이 막 그 반응해 주시는 거 보면서 그러니까 이런 큰 극장에서 상영 그, 아, 그러니까 제 영화가 이런 이런 큰 극장에서 우리나라에서 상영된 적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약간 이게 되게, 되게 소름 돋아가지고 예, 막 밑에 내려와서 막 자랑했어요.
예, 손자국이.
이 배우들한테 우리 영화 지금 막 반응 장난 아니라고.
어.
그, 그게 너무 감사드리고 어, 지금 뭐 자신이 있다 뭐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어쨌건 만든 사람들이 이렇게 뭔가 결과물에 대해서 좀 떳떳할 수 있는 거?
음. 즐겁죠.
예, 뭐 그런 점에서는 예, 좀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부터 그 반응이 어떤지 직접적인 반응을 보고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시간인데요. 사전에 제가 예고, 뭐 이미 들고 계시네요. 사전에 예고해드린 대로 딱 한 줄입니다. 한 문장으로 베테랑을 평가해 주시고요. 잘 기억해 두셨다가 가장 마음에 드는 관람평을 뽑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잠깐만요. 저기 제일 먼저 들어주세요. 지금 일어나셨죠? 저희 스태프분께서 마이크를 전달해 드릴게요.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하면 본인 이름부터 말씀하시고 감상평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